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팔 일 금요일 새벽 잠언입니다. 십오. 메시아 예수님이 아들 조건 세우고 구원한 것이 그 얼마나 크냐. 사천 년 동안 종으로서 조건을 세우며 행한 후에 하나님이 메시아를 보내사 아들로 구원하셨다. 무지한 구시대 사람들은 보낸 메시아를 믿고 따르지 않고 오히려 배반하고 불신해서 아들들이 못 되었다. 십육. 육신 일생, 영도 영원토록 종의 몸이 되어 살아야 하는데 벗어나서 아들, 딸 되어 육도 영도 그 차원급에 살게 되었으니 그 얼마나 종에 비해 좋으냐. 종으로 살면서 고통을 받은 자만이 더 안다. 십칠. 이 시대도 이천 년 동안 자녀로서 조건을 세우고야 하나님이 예수님 영과 땅의 사명자로 행하여 사랑의 신부가 되라 했는데 불신하고 배척한 자들은 못하였다. 모르면 복도 화가 된다. 십팔. 애굽에서 사백 년 고통을 받고서야 벗어났는데 그 가치를 몰라서 이상세계로 가는 노정에서 잠깐 동안 받는 고통을 못 견디고 애굽 종의 몸에서 이끌어낸 하나님과 모세를 원망하고 갖은 중상모략을 퍼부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가나안 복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가서 영광 받으면서 같이 살 수가 없었다. 고로 그들은 광야에서 애굽의 종으로 살 때보다 더 고통을 받으며 살게 하시고 원망하지 않은 그 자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다. 그들이 그 땅의 대적들과 싸워 이기고 그 후손과 누렸다. 십구. 이 시대도 신약에서 이천 년 동안 아들 조건 세우고야 하나님이 신부 역사를 시작하셨는데 구시대가 악평하고 불신함으로 인해 신시대만 하늘에 보낸 자를 맡고 자녀권을 벗어나 이천 년 기다린 소망의 이상세계를 이루고 신부되어 살고 있다. 이십. 귀하게 여겨라. 신비함과 아름다움을 깨달아라. 더 신령하게 영적으로 보면 더 가치를 알게 된다. 이십일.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들이 신기 오묘하지만 그 중에 더 귀한 존재물이 있다. 그것들을 귀한 보화라고 한다. 이십이. 사람도 자기를 만든 자는 더 귀하다. 월명동의 보통 돌나무보다 작품 돌나무들이 귀하고 신비하고 아름답다. 특히 지형 모양이 귀하다. 딴 지역을 보아라. 그런 지형이 있느냐. 고로 월명동을 하나님의 전으로 삼고 궁으로 삼았다. 너희도 성약시대 영과 육으로 만들고 개발하여 월명동같이 하나님 사랑의 궁으로 삼았다. 천하의 귀한 시대에 하나님 성령, 성자 예수님, 구원자 사랑의 대상들이다. 이십삼. 귀함을 모르면 뺏기고 자기가 버린다. 자기가 살아가면서 겪는 잠시 고통으로 영원한 영광을 미련하게 버리지 말아라.
이십사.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사람이 귀하지 않아서 버림이 아니라 자기의 가치를 상실하니 귀한 것도 버린다 하셨다. 자기 가치 상실이란 영원하신 창조주 하나님이 귀한 줄 모르고 살면 그만큼 자기 가치도 무가치하게 생각한다는 것을 말한다. 이십오. 사람은 자기가 만들어지는 대로 받는다. 그러다 자기 가치 귀함과 마음을 상실하면 받은 것도 상실하여 빼앗긴다. 자기가 주 안에서 배우고 알고 행하는 만큼 받는다. 이십육. 지난 날들을 보아라. 귀한 시대 구원을 받은 자들도 자기 신앙과 믿음이 파손되니 섭리사 안에서 주신 그 귀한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의 가치를 상실하고 땅과 하늘의 마지막 천년 축복들을 다 뺏기고 사망으로 가지 않았느냐. 돈과 금덩이만 귀한 것이 아니다. 하나님이 만든 것, 너와 내가 쓰는 모든 것이 귀한 것이다. 이십칠. 선생도 하나님의 뜻을 두고 내 자신을 만들기 전에는 월명동을 만들기 전같이 천하게 쓰였다. 나를 만들고 난 후에는 월명동을 개발하고 난 후 쓰임같이 귀하게 쓰인다. 아멘.